십삼 강 육 번. 자, 도시는 자, 계속하고 있대. 자, 재창조를 계속하고 있대. 그들 스스로. 도시가 뭐 계속 혼자 지가 발전한다? 자, 지난 몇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자, 일을 했어. 왜? 오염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자, 매력적인 현대 공간들을 만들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대. 어떤 방법으로 노력을 했냐? 제한하면서 오염, 오염을 일으키는 차량들을 제한하고 encouraging, 격려했어. 에너지 효율이 좋은 건물들을 격려하고 나무들을 만든, 만듦으로써 이런 노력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했대 지금. 자, 이천이십 년에는 또, 또 다른 impetus, 자극인데 변화를 위한 자극이 왔대. 그게 바로 COVID지. 코로나. 근데 그것이 코로나가 왔던 게 봤었대. Retail center. 자, 소매상, 소매 중심인데 지금 이게 소매점이라는 거야. 소매점이 began 보였고 또는 이 비즈니스가 보낸 거야. 누구를? 일하는 사람들을 집으로 보낸 거야. 기업이 집으로 보냈어. 그지? 지, 기업, 기업이 집에서 일했잖아. 그지? 재택근무했잖아. 그리고 몇몇 사람들은 question, 의문을 제기했대. 뭐인지 아닌지. 붐비는 도시가, 도시가 붐볐다는 게 안전한 환경인지 아닌지도 약간 의심을 했단 얘기야. 그치? COVID 때는, 코로나 때는 다 아무도 밖에 안 나왔잖아. 근데 도시는 지금 반응하고 있어. 변화에 반영하고 있어. 변화하는 환경에, 과거에. 자, 이게 중요하지, 지금. 여기가 중요한 것 같아. 도시가 지금 환경에 변화하는 거를 지금 대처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최초의 왕국인데 메소, 메소포타미아의 최초의 왕국 또는 전 세계의 팽창 그리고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을 거쳐서 통해서 도시들은 진화한 거야. To remain, 그 결과 뭐가 됐어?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가 된 거지. 그래서 전 세계의 역사가 자, 아주 많은 역사, 역사인데 그 위대한 도시의 역사란 얘기야. 전 세상의 역사가 아주 위대한 도시의 역사래. 그러니까 결국 도시가 지금 역사, 도시가 전 세상을 대변하고 있다고 말을 하잖아. 그리고 우리가 만든 무슨 미래든 자, 무역, 창의, 창조성, transformation, 변화 이런 장소들 있지. 그 중심부가 ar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대. 그 미래에 지은 무엇이든 그 at the heart, 마음속 중심에 있을 것 같아. 이 장소가 마음속에 있을 것 같아. 아, 마음이 아니라 여기 중심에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항상 이 장소가 뭐야 지금? 도시겠지.
결국 도시가 지금 잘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도시가 계속 스스로 재창조하고 있다. 내용은 쉽습니다.